안녕하세요. 스마트 게임 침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여기저기 다 레트로 열풍인 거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요 레트로 열풍은 오디오 기기, 특히 스피커 부분에도 레트로 타입의 스피커가 많이 출시가 되면서 레트로 붐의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출시한 ABKO 비토닉의 BCX100이라는 제품도 바로 그런 레트로 타입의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박스 사이즈가 꽤 큽니다. 꽤 큼지막한 타입의 스피커고, 옛날 할머니 집에 가거나 집에 있던 그런 큼지막한 카세트 라디오 그런 느낌의 블루투스 스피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도 꽤 묵직한데요. 어떤 제품인지 한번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트로 클래식 스피커 BCX100이라는 제품이고요. 패키지가 굉장히 신경을 써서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위쪽으로 싹 열게 되는 그런 패키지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제품이 보입니다. 자, 매뉴얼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충전용 마이크로 5핀 케이블, 그리고 AUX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제품 이렇게 나왔는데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은 25cm 254mm 정도 되고요. 높이가 178mm 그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자, 상당히 레트로틱 하면서 뭐 그렇게 올드한 느낌은 아니고 요즘 시대에 맞는 느낌인 것 같으면서도 레트로틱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약간 그레이색 실버 컬러인데 약간 좀 어두운 실버 컬러고요. 약간 골드빛 나는 그런 컬러, 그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옆면은 나무 재질, 나무 느낌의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요 앞쪽과 뒤쪽은 이렇게 실버 재질로 되어 있는데 실제 알루미늄이나 그런 건 아니에요. 플라스틱인데 그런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위에 요 손잡이가 달려 있는데 손잡이는 알루미늄인 것 같아요. 메탈 재질인 것 같고, 이렇게 뒤쪽으로도 꺾을 수 있고 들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놓고 음악을 들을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채널과 블루투스 설정하는 버튼 다이얼이 이렇게 있고요. 볼륨 다이얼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 버튼, 플레이 버튼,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버튼, 이렇게 버튼이 4개가 있고요. 이쪽에 LED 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위쪽에는 스피커 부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이 좀 보이지는 않네요. 스피커가 어느 정도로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을 설명드리면은 45mm full range 드라이버 유닛이 탑재가 됐고요. 블루투스 5.0으로 연결이 됩니다. 저음역대 사운드가 좀 강화가 됐는데요. 저 뒷면에 보면은 passive 라디에이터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서 저음역대를 많이 강화시켰다고 합니다. 2600mAh 배터리가 탑재가 돼서 5시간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라디오 수신을 위한 안테나가 있어요. 이런 안테나도 이런 레트로 느낌을 좀 더 살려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USB 포트와 TF 카드 포트가 있어서 USB 스틱이나 SD 카드로 음악을 따로 재생시킬 수가 있고요. 이쪽에 충전용 5V 마이크로 5핀 포트가 하나 있고 AUX 단자가 뒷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작법은 어렵지 않은 것 같고요. 볼륨이 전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원을 켤 수가 있고요. 이쪽에 LED의 시간, 그리고 배터리, 알람, 블루투스 상태 등 이렇게 체크가 가능하네요. 자, 메뉴를 누르면은 라디오 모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FM mode.
라디오 수신이 가능합니다. 라디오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라디오 듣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옛날 느낌 나면서 이렇게 라디오를 간만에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운치 있는 것 같아요.
Bluetooth mode.
자, 블루투스 모드에서 한번 폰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tell me if I'm
음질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리는 것 같고요. 볼륨을 조금 높이면은 중저음에 둥둥거리는 느낌이 느껴지는데 심하게 둥둥거리지는 않아요. 중저음은 적당하게 잘 들리는 것 같고요.
Just tell me if I'm
사운드는 굉장히 깔끔하고 들어줄 만한 것 같습니다. 뭐 음악 감상을 하거나 할 때 전혀 불편함 없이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소리는 풍부한 사운드, 깔끔한 사운드, 적당한 사운드 잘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뒷면에 SD카드를 연결하거나 USB 스틱에 MP3 파일을 담아서 연결을 하면은 SD카드 모드라고 뜨죠.
SD card mode.
바로 음악이 SD카드에 MP3만 넣어 놓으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음악이 재생이 돼요.
왠지 아웃로 음악이랑 왠지 잘 어울리는 느낌이 좀 듭니다. 자, 지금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간만에 라디오 듣는 그런 감성도 괜찮은 것 같아요. 라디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굳이 안테나 세우지 않아도 웬만한 지역에서는 라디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라디오는 자동으로 채널을 탐색할 수도 있고요. 자동 저장된 채널은
5월까지 상주 직원 대상 할인 쿠폰 프로모션을 시행했으며 해당 기간 동안의 영업은.
자동으로 이렇게 넘겨가면서 채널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라디오도 굉장히 깔끔하고 블루투스 모드, 사운드 괜찮고요.
Bluetooth mode.
SD카드로 저장된 음악들을 바로 들을 수가 있어서 방 안에 하나 놓고 쓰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가끔씩 라디오 들을 때 이렇게 틀어놓거나 침대맡에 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할 때 좀 상시 전원을 연결해 놓고 이렇게 듣다가 필요시에 들고 거실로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야외에 차 타고 나갈 일 있으면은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소리도 빵빵한 편이라서 밖에서 듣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레트로 디자인이면서도 촌스럽지 않은 느낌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부모님들께도 하나씩 선물해 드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도 라디오 같은 거 많이 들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그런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레트로 스타일 스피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간편하게 사용할 만한 그런 스피커 찾으셨다면은, 그리고 너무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이렇게 적당히 사이즈가 있는 그런 스피커라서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이즈 이렇게 꽤 있는 편이지만 가격은 62,000원 정도, 그 정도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해서 저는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용도 스피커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토닉의 BCX100 레트로 클래식 스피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